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그 여자 보내라고.
네가 야, 그 기둥사발로도 되나? 네가 뭔데 우리 애를 데려오라 말하고, 어?
와, 이 새끼 진짜 말 안 통하네. 더 더러운 꼴 보기 전에 고마해라. 어?
뭐? 이 새끼? 와, 이거 씨. 야, 니 몇 살이고? 마, 니 지금 어디고? 함 뜨자 그래, 어?
그래, 도저히 말로는 안 되겠고 까짓 뜨자.
알았다, 이 새끼야.
뭐라 카는데?
마, 점 뜨잖아. 함 떠주지 뭐. 함 뜨자 그래.
마, 진짜 갈 끼가. 아, 뭐 하려고 그런 거 일일이 상대하노? 고마 있자.
에이, 새끼. 그러면 내가 지는 거 아이가? 빨리 가자.
낯선 남자의 전화 한 통, 모든 일은 그렇게 시작됐다. 가뜩이나 일이 풀리지 않았던 요즘 오늘 한 통의 전화는 김대성을 화나게 하기에 충분했다. 분을 억누를 수 없었던 김대성과 달리 계속해서 뭔가 꺼림칙한 기분이 들었던 이경수.
대성아, 근데 나는 뭐가 좀 찝찝하다.
뭐가? 그런 놈은 이참에 확실하게 밟아줘야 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생각을 좀 해봐라. 아직 우리가 그녀를 잡지도 못했는데 금방 전화가 왔잖아. 뭐 찝히는 거 없나?
틀린 말이 아니었다. 단지 그 녀석을 만나 단판 지을 생각에 사로잡혔던 김대성은 이경수의 말을 듣고 계획을 수정하는데,
너무 천천히 몰지 말고 평소대로 해라, 평소대로. 어?
잘 살펴보고 여참 알지?
알았다.
김대성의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았으며 그는 왜 그녀를 풀어주라고 하는 것일까? 모든 것이 수상했다.
청바지에 빨간색 점퍼. 전마 아이가? 전마 맞는데? 근데 옆에 저것들은 뭐고? 아이씨, 내 이럴 줄 알았다. 대성아, 그냥 쭉 봐봐라, 쭉.
뭔데 확실하나? 에이씨.
불길한 예감, 그것은 현실이 됐다. 모든 것이 확실하지 않았지만 지금으로선 도망치는 것 외에 방법이 없었다. 두 사람은 처음 약속 장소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동했는데,
어, 도착했나?
벌써 겁먹고 내뺐나? 몇 신대 안 오노?
어, 우리가 비즈니스가 좀 바빠가지고. 니 그 동호동 앞에 백화점 많아. 그쪽으로 좀 나온나? 아유, 미안하네. 내가 얼굴값을 좀 하거든.
그의 정체는 그리고 목적은 무엇일까? 처음 사소한 말다툼에서 시작된 사건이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김대성은 점점 더 궁지에 몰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지금 어떻게라도 술을 써야만 했다. 이후 김대성은 계속해서 약속 장소를 바꾸며 오성호를 따돌리는데, 하지만 그는 자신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다. 마지막 약속 장소에 도착한 일당. 하지만 둘은 약속 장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았다.
내가 생각할 때는 금마들 우리보다 꾼이다. 아까 새놈 얼굴 봤지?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그게 아닌 것 같다. 옆에 있던 금마들 짭새 아이가.
둘 중에 하나였다. 하지만 어떤 것이 정답일지 알 수 없었다.
뭐요?
차 좀 빼주이소. 이거 뭐 지나가도 못하겠다.
아, 뭐가요? 도로가 이렇게 넓은데 뭘 못 지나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를 대며 계속해서 차에서 내릴 것을 요구하는 두 남자. 그 순간 김대성과 이경수는 마치 본능처럼 도주를 시도하는데, 김대성과 이경수 두 사람은 왜 이렇게 쫓기는 신세가 되고 만 것일까? 한 달 전만 해도 모든 것은 그 자리 그대로였다. 늦은 저녁, 남자친구 이경수의 연락을 받은 차경민은 서둘러 약속 장소로 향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어딘데?
그때까지만 해도 문제될 것은 없었다.
어, 왔네. 우리 맞지?
그날 차경민은 자신의 남자친구인 이경수의 소개로 김대성을 만났다. 어느 하나 기댈 곳 없었던 고달픈 인생. 비슷한 처지에 처음부터 말이 잘 통했던 세 사람은 꽤나 많은 술을 마시게 됐는데,
아니요. 진짜 제가 술을 마셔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원래 한이 많아요, 한이.
대성아, 미안하다. 야가 술이 좀 됐네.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우리 경민 씨도 많이 취했는데 그만 일어날까?
아니, 나
지금의 비루한 처지도 캄캄한 앞날도 술이면 잊혀졌다. 그들에겐 하루를 사는 것 외에 중요한 것이 없었다. 한편 김나경은 오늘 결국 일을 저지르고야 말았다.
너는?
내 한 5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 니는?
나도 7만 원 정도밖에 없는데.
무턱대고 집을 나왔지만 지금부터가 막막했다.
왜 안 하제?
후회는 무슨. 솔직히 난 지금 마음이 더 편하다.
나도. 오죽했으면 니한테 연락했겠노. 일단 일어나자. 이러다 밤새겠다.
그동안 견딜 수 없었던 하루하루였다. 그래서 이효미와 김나경은 오늘의 선택이 옳은 일이라고 굳게 믿었는데
김나경과 이호미는 초등학교 단짝으로 중학교에 진학하면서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김나경은 식당 일을 하는 홀로 어머니 밑에서 힘들게 생활을 했고, 이호미 역시 어머니의 재혼으로 사춘기 시절 불안한 나날들을 보냈는데요. 또래의 여학생들과 자신들의 늘 비교했던 김나경과 이호미는 결국 치기 어린 마음의 가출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하루하루가 막막한 건 이경수도 마찬가지였다.
대성이 아이가. 근데 우와, 뭐고 이게?
뭐기는 보면 모르겠나? 빨리 타라.
이야, 우리 김대성 씨 이번에 올인했네. 올인했어.
인생 한 방인데 뭐 있나? 뭐뭐도 그거지. 어디 갖고 형님이 드라이브 한번 시켜줄게.
애초부터 계획이란 것은 없었다. 그저 내키는 대로 사는 것. 그것이 이경수와 김대성의 삶의 방식이었는데. 하지만 걱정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
그래, 우리가 하는 게 맨날 이렇지. 기름값도 없는 놈들이 앞으로 차는 어깨에 짊어지고 다닐래.
뭐 돈이야 다 벌면 되는 거 아이가?
와, 또 웨이터 할라고. 이제 니 같은 늑다리는 써주지도 않거든요.
인생 별거 있나? 다 때가 있는 기라. 기다려봐라.
어, 그래, 왔다고. 어, 그래, 나갈게. 어. 야, 경비 요 앞에 왔단다. 내 모젤란디.
어, 그래.
누구를 탓할 것도 없었다. 스스로도 한심한 인간이란 걸 잘 알고 있었다. 세상이 손가락질하는 인생이었다고 해도 꿈은 있었고 욕심도 있었다.
경빈아, 요새 뭐해야? 요것 좀 만지노.
왜? 사업하려고? 사업 자금이나 있나?
아니다. 그냥 한번 물어본 거다.
치.
평소와는 다른 이경수의 모습에 차경빈은 뭔가 이야기를 꺼내는데 차경빈의 머리에서 나온 놀라운 제안. 그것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다. 자신들에게 딱 맞는 사업. 차경빈의 말대로라면 미천 없어도 돈이 굴러들어오는 건 시간 문제였다. 김나경과 이효미 둘은 집을 나온 후 이틀째 찜질방과 PC방을 전전하며 나름의 해방감을 즐기고 있었다.
나경아, 이 아저씨 재밌다.
뭐가?
처음엔 곧 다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었다. 하지만
나경아, 우리 돈 얼마 남았는데?
우리 여기 돈 내고 나면 10,000원 정도?
이 오빠가 밥 사준다는데 오늘 딱 하루만 이 오빠 만나서 놀까? 어차피 우리 돈도 안 남았잖아.
끔찍한 구속과 넘치는 자유, 그 사이에서 이효미와 김나경은 고민을 했는데 가출 후 돈이 없었던 아이들은 생활비를 아끼는 요량으로 결국 채팅을 했던 남자를 만나기로 했고 얼마 후
나경이하고 효미?
그들 앞에 나타난 사람은 다름 아닌 김대성이었는데
일단 타라. 드라이브 하면서 뭐 할지 한번 생각해보자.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딱 오늘 하루만이라고 생각했던 이효미와 김나경.
우리 어디 갈까? 밥 먹으러 갈까?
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그래 가볼까? <laughs>
우리 이래도 되겠나? 나는 좀 무섭다.
둘이서 남자 하나 못 따돌리겠나? 괜찮다. 오늘 하루 눈 딱 감고 놀자.
장난 아니다. 버스 손잡이 같아.
걱정과 달리 김대성은 그리 나쁜 사람 같아 보이지는 않았다. 그리고 그는 값비싼 음식을 사주며 아이들에게 알 수 없는 호의를 베풀었는데
배고파지? 자, 물어. 어?
자신을 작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한 김대성은 자신도 이런 만남은 난생 처음이라고 했다.
그렇게 한나절을 함께하며 생각보다 점잖은 김대성의 모습에 안심을 한 두 아이.
최고로 분위기 좋은 데는 오늘 내가 다 들어가.
그렇게 아이들은 김대성에게 자신들의 사정을 털어놓았다. 그날 저녁,
들었나? 아, 괜찮다, 들었나?
갈 곳이 없다는 아이들의 말에 김대성은 보호자를 자청하며 방까지 구해줬다.
지낸 데는 불편하지 않을 기다. 일단 오늘 푹 쉬고 오빠 내려올게. 어? 잘 자고.
자신들의 걱정과는 달리 김대성은 그렇게 돌아갔는데
아, 좋다. 우리 집보다 훨씬 좋다.
아무리 그냥 하루 노는 거고 약속했다고 해도 우리한테 이렇게까지 잘해주는 거 좀 수상하지 않나?
그건 좀 그런데 지가 좋다고 그런 건데 뭐 상관있나? 아, 난 피곤하다. 인자 씻을란다.
오늘 하루만 푹 쉬자는 생각, 단지 오늘만이었다. 다음 날 모처럼 만에 편안한 잠자리에서 깊은 잠에 빠진 김나경과 이효미.
누구세요?
어, 나경아, 오빠다.
김대성의 목소리에 별 생각 없이 문을 열어준 김나경. 하지만 그것이 잘못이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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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상! 기상! 야, 일어나서 좀 씻고 어제처럼 화장도 좀 하고, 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기는 밥값은 해야 될 거 아이가 밥값을, 어? 빨리 빨리 움직여라 빨리.
니는 뭐하노? 빨리 씻지?
왜 이러세요?
빨리 안 들어가?
아, 왜요?
아니, 빨리 씻어. 씻으라고, 씨.
이유를 알 수 없는 위협적인 행동.
빨리. 야.
그랬다. 모든 것은 그들이 파놓은 함정이었다.
처음 이경수의 여자친구인 차경빈의 제안으로 범행이 시작됐는데요. 차경빈은 수년 전 가출했던 당시 자신도 똑같은 방법으로 성매매를 강요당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이후 성매매 알선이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알았던 차경빈은 자신의 남자친구 이경수와 김대성 함께 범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성매수남 모집책, 감시조, 알선책 등 철저히 역할을 분담하며 하나의 기업처럼 범행을 계속했습니다.
그날 오후 이경수와 김대성의 협박에 아이들은 그대로 끌려 나왔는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는 없었지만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은 확실했다. 김나경을 끌고 한 모텔에 도착한 이경수는 곧바로 익숙하게 행동을 하는데
손님, 4885입니다. 아까 설명 다 했지? 제대로 해라.
어, 어리다더뭐 진짜네. 들었나?
모든 것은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였다. 가출한 아이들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해 결국 성매매를 강요한 일당. 그 후 김대성과 이경수는 하루에도 서너 번씩 아이들에게 성매매를 강요하며 화대를 갈취했는데 김대성과 이경수가 아이들을 데리고 다니는 동안 차경빈은 인터넷을 통해 성매수남들을 모집했고 그렇게 아이들은 계속해서 성매매를 강요당했다. 그들은 철저히 역할을 나눠 아이들을 감시 통제했고 그렇게 무려 한 달 동안 총 900만 원 남짓한 화대를 갈취했는데 4월의 어느 날 이른 새벽 이효미와 김나경은 숙소의 문이 열려있는 틈을 타 결국 탈출하기에 이르는데 하지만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아이들은 결국 다시 예전처럼 생활할 수밖에 없었다. 한순간에 벼랑 끝까지 떨어졌던 삶, 아이들은 더 이상 거리낄 것이 없었는데
나경아, 20살 꽃띠에 준수한 대학생이 같이 놀잔다.
안 그래도 돈 다 떨어졌는데 잘 됐네. 이 동생들은 시시한데 안 간다고 자신 있으면 오라 해라.
늘 해왔던 대로 자신들이 있는 곳을 알려주고 약속을 정한 이효미.
현금 빵빵 해운대 풀코스로 모신단다. 이 오빠의 자신 좀 있는가 봐. <laughs> 야, 일로 온단다.
좋네. 안 그래도 심심했는데 잘 됐다. 밥 먹으러 가자.
이제 자신들의 인생 따위는 아무렇게 흘러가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피자 말고 비싼 거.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혼자 꽃단장하면 반칙이디.
이효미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때였다.
나경아, 그동안 오빠 안 보고 싶었나? 우리 진짜 오랜만이네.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는지는 우리 조용한 데 가서 이야기 좀 해보자.
이효미는 어디 갔어?
효미는 그날 이후로 연락도 안 돼요.
진짜지? 거짓말이면 그땐 둘 다 죽는다.
지독한 현실이었다. 그 순간 김나경은 차라리 여기서 죽는 편이 더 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김대성과 이경수가 다시 나타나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한 이효미. 하지만 지켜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는데 그곳에서 이효미는 그렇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그 시간 차경빈은 이경수와 김대성을 기다리고 있었다.
빨리 문 열어라. 가슴 하나 잡았다.
야, 이년아. 네가 우리 돈 떼먹고 무서울 줄 알았더나. 어린 게 겁대가리 없기는. 니는 오늘 한번 죽어봐라.
경빈아, 살살해라, 살살.
오랜만에 몸 한번 풀겠네.
우리 경비 솜씨 간만에 보겠는데.
자신들의 돈을 훔쳐갔다는 이유로 몇 시간 동안 김나경을 폭행한 일당.
야,
그들은 폭행도 모자라 김나경을 결박한 후 감금까지 했는데 그날 밤 이효미는 혼자서 김나경을 구할 방법을 찾고 있었다. 그동안 자신들의 생활에 문제가 될 것을 걱정한 이효미는 선뜻 경찰에 신고하지 못한 채 김나경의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하는데.
오빠, 저 효미예요. 다름이 아니라.
예, 감사합니다. 동네 형사단지 경사 권영재입니다. 무슨 할까요? 아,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지금 어디입니까? 그래요. 예, 바로 가겠습니다.
윤사, 가보자.
미성년자를 상대로 성매매를 강요하고 게다가 한 명을 감금하고 있다는 신고 전화. 사안이 시급하다고 판단한 수사팀은 곧바로 출동을 했고 현장에서 오성훈을 만났는데 오성훈은 이미 그들과 약속을 정한 후였다.
내가 그놈이랑 통화를 했거든요. 만나기로 했으니까 아마 이리로 올 겁니다. 어디 애한테 할 짓이 없어가지고.
어, 도착했나?
벌써 겁먹고 내뺐나? 몇 신대 안 오노?
어, 우리가 비즈니스가 좀 바빠가지고.
하지만 그날 오성훈의 행동에서 수상함을 느낀 이경수와 김대성은 재차 약속 장소를 바꾸며 수사팀을 따돌렸다.
뭐요?
차 좀 빼주이소. 이거 뭐 지나가도 못하겠다.
아, 뭐가요? 도로가 이렇게 넓은데 뭘 못 지나가?
하지만 이미 그들은 궁지에 몰린 쥐였다. 결국 형사들이라는 것을 직감한 김대성과 이경수는 곧바로 현장에서 도주를 감행하는데 사력을 다해 도망쳤지만 결국 얼마 못 가서 이동영 형사에게 붙잡히고만 이경수. 성매매 알선 폭행 혐의 이경수 검거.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는 것은 김대성도 마찬가지였다. 성매매 알선 폭행 혐의 김대성 검거. 검거 후 경찰서로 연행된 일당은 자신들의 모든 범행 사실을 시인했다. 이후 수사팀은 이경수를 이용 차경빈을 유인해 그녀를 검거하는 것으로 사건을 마무리 지었다. 미성년자를 이용해 버젓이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웠던 일당. 결국 그들의 마지막은 여기까지였다.
미성년자 성매매 사건은 비단 오늘 어제 일이 아닙니다. 특히 가출 청소년들은 자신의 성을 팔아 생계를 유지하기도 하는 등 악순환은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1차적으로 청소년들이 자신의 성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 정립도 중요하겠지만 이번 사건과 같은 경우 그리고 미성년자의 성을 사고 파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는 국가 차원에서 보다 엄중히 다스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출 청소년에 대해서도 사회적으로 보다 실질적으로 관리, 보호가 이루어져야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저 벗어나고 싶을 뿐이었다. 단 한 번의 선택. 하지만 그 후 삶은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갔는데 방종의 대가라는 명분으로 자신들의 욕심을 채웠던 그들. 꿈을 피워야 했을 그때 작은 희망은 그렇게 바스라졌다. 단순한 욕심으로 시작했던 파렴치한 범죄. 결국 그들은 스스로가 파놓은 함정에 빠진 후에야 자신들의 과오를 깨닫게 됐다.